출애굽기 십사 장 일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을 명하여 돌쳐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아득하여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할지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강팍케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 온 군대를 인하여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으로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시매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혹이 백성에 도망한 것을 애굽 왕에게 고하매 바로와 그 신하들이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가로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고 하고 바로가 곧 그 병거를 갖추고 그 백성을 데리고 갈새 특별 병거 육백 승과 애굽의 모든 병거를 발하니 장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강팍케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갔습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 장막 친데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 뒤에 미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으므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뇨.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이같이 우리에게 하느뇨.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고한 말이 이것이 아니뇨. 이르기를 우리를 버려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뇨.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또 다시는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오늘 본 말씀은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쫓아오는 그 얘기입니다. 바로하고 그 백성들이 정신을 차려보니까 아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떠나버렸습니다. 그 몇 백만이 넘는 그 인구들이 자기 노동력을 다 이렇게 어, 서빙하고 했는데 벽돌도 다 만들어서 피라미드도 짓고 도시도 짓고 다 하고 있었는데 그게 툭 끊어지니까 허망한 겁니다. 정신 차리고 장사는 다 이제 끝났고 장례도 다 치르고 보니 아 이거 아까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야 이거 어떻게 내보냈느냐 하고 바로가 다시 군대를 모아가지고 병거, 그리고 특별 병거, 아주 그냥 특별히 제작된 그 병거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쫓아갑니다. 그리고 모든 애굽의 병거, 마병, 군대들을 다 데려갑니다. 그러니까 그 광야를 막 쫓아갈 때 먼지가 엄청나게 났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미리 알려줍니다. 내가 이런 일을 행할 터인데 지금 이 바로가 쫓아올 것이다. 하지만 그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일하신 능력을 볼 것이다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모세는 거기까지는 들었습니다. 거기까지는. 자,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군대가 쫓아오는 걸 보고 이제 두려워, 심히 두려워. 십 절 보면 심히 두려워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일단 그거는 좋았습니다. 여호와께 부르짖었는데 그 다음은 어떻게 합니까? 곧바로 모세에게 가서 지금 당신이 왜 우리를 가만히 잘 사는 우리를, 노예로 잘 사는 우리를 왜 끄집어내서 애굽에 살 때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를 좀 그만 두, 내버려 두십시오. 그러니까 재앙이 닥치고 이럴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본 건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이 조마조마하면서 아이고 설마 설마 어, 설마 그들 마음속에는 아니 이집트에 있는 신들이 더 강하지 우리가 믿는 그 히브리 신이 강할까? 야훼 신이 강할까? 이런 생각도 있었다는 겁니다. 아직도 하나님이 누군가를, 야훼 하나님이 누군가를 모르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 두라 그러지 않았느냐. 아, 지금 매장지가 없어서 이곳까지 우리를 끌고 왔느냐 했을 때 모세가 듣고는 두려워 말고 너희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하고 얘기합니다. 아직 완전히 끝맞음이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하고 얘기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저희들이 볼 수 있는 것은 이 불평입니다. 두려움입니다. 그리고 곧바로 그 불평은 항상 기회주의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모세가 강할 때는 불평이 없습니다. 모세가 아 우리가 원하는 대로 잘 되고 있구나, 아 그, 그가 얘기한 대로 잘 되고 있구나 할 때는 불평 없습니다. 그러다가 뭔가 삐걱하면은 자기가 바랬던 대로 안 되고 뭔가 형편이 어려워지고 어려움이 닥치게 되면은 곧바로 공격을 합니다. 불평을 합니다. 모세의 불평이, 이스라엘 백성으로부터 듣는 불평이 바로 그거였습니다. 그럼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원을 얻고 주님 앞에 정말 감사해서 그 어둠에 살던 죄의 종로로 살던 때를 저희들이 건짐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곧바로 예수 그리스도 믿고 말씀대로 뭘 하려고 그랬더니 순종했더니 아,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왔을 때 뭐라 그럽니까? 곧바로 하나님 왜 내게, 내게 믿음 주셔서 왜 나를 하셔서 다 이런 불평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생각하십시오. 다시 그 길로 가고 싶으십니까? 저는 가만 생각하면 그 죄악된 길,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갔던 거, 그거 그 길로 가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하십시오. 지금 종교라고 이름하는 것들 다 보십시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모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그 차이점이 어딘가를 가만히 보십시오. 다 보면은 자기 소원을 이루는 겁니다. 전부 다 그렇습니다. 그 차이를 우리가 분명히 알고 나가야 됩니다. 뭐 티벳이라든가 이곳에서 뭐 고행을 하면서 정말 거의 뭐 몇, 몇백 어, 마일을 뭐 일보 삼배인가 뭐 하여튼 그거 하면서 걸어가는 그 순례길이 있습니다. 그걸 몇, 몇 달을 해가지고 무릎 꿇고 삼보 걷고 무릎 꿇고 뭐 가는 거 뭐 그런 게 있는데, 그거 끝난 다음에 질문이 뭐냐면 뭘 하셨습니까? 하고 물어보면 나의 소원을 구했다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거. 그리고 다음에 태어나면 더 이렇게 하고 싶다는 이 소원을 다 얘기했다는 겁니다. 다 그게 일맥상통한 그런 얘기입니다. 자기의 바람. 근데 우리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자기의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바람이 무엇인가 가치관이 바뀌는 겁니다. 우리의 창조주가 누구신가 그걸 알게 되는 겁니다. 그러기에 이 차원이 다른 걸 가지고 자꾸 우리는 저 차원으로 자꾸 내려가려고 그럽니다. 왜? 그게 우리에게는 익숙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왜 나와 있습니까? 우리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하나님의 통치권 속에 나를 포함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라는 그 고백입니까? 아니면 나의 소원을 들어주시옵소서. 내가 이렇게 힘들게 애를 쓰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발버둥 치면서 지키는 이유는 내가 좀 잘 살기 위해서, 나의 몸이 좀 편하기 위해서 하는 거오니 나 영, 나의 청을 들어주옵소서라는 고백하는 그러한 다른 종교와 똑같은 그런 모습은 아닙니까? 그러면 저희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길이시고 생명이시고 부활이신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고 보여드려야 됩니다. 주님이 길이십니다. 오늘 보면은 길이 아닌 곳에 지금 막혀 있습니다. 그런데 길을 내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길이 되셔서 우리가 그분만 쫓아가면 길을 만들어 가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사방팔방이 다 막혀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시간 너희는 가만히 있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목도할지라는 시편 사십육 편 말씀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흉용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요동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 아니하리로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됨을 알지어다. 내가 열방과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정말 저희들 요동치 않고 피난처이시고 우리의 힘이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는 것을 아버지 고백드립니다. 저희를 죄악 가운데 구원해 주신 그 놀라운 은혜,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인도해 주시지 않으면 저희들은 구원을 얻을 수 없는 자였습니다. 오늘도 강제로 눈을 뜨게 하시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목도하게 해주신 그 믿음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 가만히 있어 요동치 않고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목도하는 저희들로 인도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